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. 오늘은 삶의 질을 급상승시켜준다는 무적템 일구 인덕션 삼 종을 비교해볼 거예요. 나 스피드 쩔어! 가열 테스트부터 스케치북 깔고 라면도 끓여보고 두툼한 고기도 통으로 구워본 열전도 테스트까지. 가성비 쩌는 일구 인덕션은 어떤 놈일지 찾아보기로 해요. 첫 번째, LG전자 디오스 인덕션이에요. 가로 삼십 센티미터, 세로 사십일 센티미터, 높이 사 센티미터예요. 전원 버튼을 툭 누르고 조절 버튼을 옆으로 쭉 밀면 십 단계까지 화력 조절이 가능해요. 타이머 기능도 있고 잠금 기능도 있어 안전하게 쓸 수 있대요. 무시무시한 칼날로 사정없이 긁어봐도 상처 하나 안 남아요. 인덕션 전용 용기가 아니면 가열이 안 된다는 점. 가격은 십삼만 원 중반대예요. 두 번째, 삼성전자 일구 인덕션이에요. 가로 삼십 센티미터, 세로 사십이 센티미터, 높이 오 점 오 센티미터. 얘는 구 단계까지 화력 조절이 가능해요. 터보 버튼을 누르면 구 단계 화력으로 한 번에 파이어! 요리가 식지 않도록 보온 기능도 있어요. 타이머는 물론 안전 잠금 장치 두말하면 입 아파요. 상판을 긁어봤더니 역시나 흠집 하나 안 생겨요. 양은 냄비 nope, 요리도 nope, 전용 용기만 오케이예요. 가격은 칠만 원 중반대예요. 세 번째, 쿠첸 일구 인덕션이에요. 가로 삼십 센티미터, 세로 삼십팔 센티미터, 높이는 육 센티미터예요. 터치 방식으로 부드럽게 십 단계까지 화력 조절이 가능. 타이머 기능 있고요. 보온 말고 찜요리, 볶음요리, 튀김요리용 기능도 있어요. 잠금 설정을 해놓으면 아이들이 만져도 작동이 안 된대요. 팍팍 긁어봐도 no problem이에요. 다시 말하지만 인덕션 전용 용기가 있어야 해요. 가격은 육만 원 후반대예요. 본격 실험 전 오늘도 안내 말씀드려요. 우리가 직접 사서 실험하니까 그냥 궁금한 사람만 보세요. 그러나 악플은 사절해요. 악플 단소는 삼 년 동안 재수 똥 붙을 거예요. 광안맨이 오늘도 약속 시간에 늦어서 광안녀의 심기가 불편해요. 아, 광안맨 힘든 척 오지며 도착했어요. 배고파서 라면 끓여 먹고 온다는 게 물이 너무 안 끓어서 늦은 거래요. 에라이, 말인지 방구인지 발이 먼저 나가는 걸 간신히 참은 광안녀예요. 광안맨의 요리 시간을 단축시켜줄 성능갑 인덕션을 찾아봐야겠어요. 인덕션 전용 냄비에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최고 단계로 가열, 어떤 녀석이 가장 성질이 급한지 찾아볼 거예요. 가열 스타트! 일 분이 지나자 엘지와 삼성 냄비에서 기포가 발생하기 시작해요. 이 분이 지나자 쿠첸도 슬슬 끓기 시작하는데 얘 냄비가 자꾸 탈출을 시도해요. 약 사 분 경과 삼성 인덕션 냄비의 물이 끓어오르고 있어요. 십 초 뒤엔 LG 인덕션 냄비의 물도 끓어오르기 시작했어요. 약 삼 분 이십 초 후 쿠첸도 드디어 물이 끓어요. 가열 테스트 일 등은 삼성이에요.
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물 끓이기 선수 커피포트가 출동했어요. 가열 테스트에서 일 등한 삼성 인덕션과 커피포트로 누가 더 빨리 물을 끓일지 비교해 볼 거예요. Let's go let's go! 일 분 삼십 초 만에 커피포트 안에 물이 꿀렁꿀렁하기 시작하더니 이 분도 안 돼서 펄펄 끓기 시작해요. 반면 삼성은 바닥에 기포가 송글송글 맺힌 수준이에요. 앞으로 물 끓이기는 커피포트에게 까불지 않기로 해요. 인덕션은 철 성분에만 전기가 통한다기에 냄비 밑에 종이를 깔아봤어요. 웬열? 진짜 종이는 안 타고 물만 끓어요. 그래서 이번엔 약 오 밀리미터 두께의 스케치북을 깔아보기로 했어요. 스케치북을 깐 상태에서 과연 라면이 맛있게 끓여질까요? 첫 번째 엘지 인덕션이에요. 스케치북을 깔고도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해요. 육 분경에 면을 넣고 삼 분 삼십 초가량을 더 끓여봤어요. 과연 라면은 익었을까요? 면발이 익은 듯 안 익은 듯 헷갈려요. 면발을 크게 한 젓가락 뜨는데
괜찮은데?
맛도 괜찮을지. 그런데 보고 있자니 라면 먹고 싶어져요. 현기증 나기 전에 라면 맛이라도 빨리 말해줘요.
다 익었어요.
살짝 덜 익었는데 좀 취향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을만한 것 같아요.
두 번째, 삼성 일구 인덕션이에요. 시작하자마자 알림창에 뭔가 깜빡거려요.
이거 또 지금 안 되고 안 된다고 그러는 거죠?
포기할 수 없는 광안맨이 다시 시도를 해보지만
얘는 이 정도 두께는 안 되나 봐.
안 되네.
삼성 인덕션은 아예 작동 불가, 실험 포기예요. 세 번째, 쿠첸 일구 인덕션으로 넘어갈게요. 오, 일단 작동에는 문제가 없어요. 얘도 육 분 후에 스프와 면을 넣고 구 분 삼십 초에 라면 끓이기 종료했어요. 이번엔 어떨지 심히 궁금해요. 크게 한 젓가락을 들어올린 광안맨. 그런데 어쩔? 이건 뭔가 생라면 필이에요. 배고프니 일단 먹어는 보는데 안 끊겨요. 이렇게 질긴 라면은 레알 처음이에요.
안 익어서. 안 익었어요?
먹으면 먹는데 맛이 없어요.
라면 끓이기 일 등은 lg dios 인덕션으로 결론 났어요. 고기 없이는 못 살아요. 고기 맛있게 구워주는 놈이 예쁜 놈이에요. 동일한 무게의 돼지고기를 최고 온도에서 사 분간 익혀보기로 했어요.
온도 제일 높게 스타트.
고기 굽기 시작했어요. 어떤 놈이 고기를 잘 구워낼까요? 이 분 경과 고기를 뒤집어주고 다시 이 분을 구운 후 실험 종료.
자, 뒤집어주세요.
과연 두툼한 돼지고기가 잘 익었을까요? 엘지, 삼성과 달리 쿠첸은 한눈에 봐도 덜 익어 보여요. 첫 번째, 엘지부터 속을 확인해 볼게요. 분홍빛 속살이 예쁘긴 하지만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삼성은 어떨까요?
얘도 두툼한 돼지고기의 속살을 익히기에는 역부족이었나봐요. 세 번째, 쿠첸 인덕션이에요. 반전을 기대했지만 이변은 없었어요. 생고기랑 별 차이가 없어요. 두툼한 돼지고기 굽기는 엘지와 삼성 인덕션이 공동 일 등이에요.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진부한 말은 하지 않기로 해요. 우리의 실험 결과를 눈으로 확인해주세요. 내 입맛대로 필요한 제품을 선택하세요. 재미있으면 구독해주고 입소문도 팍팍 내줘요. 광고 안 받는 진짜 리뷰 광안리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